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e편한 주식투자입니다. 자, 2025년 3월 28일이죠. 3월 넷째 주, 즉 3월 달의 마지막 거래일. 물론 다음 주 월요일 날 3월 31일 날 거래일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는 다음 주는 4월 첫째 주로 증권가에서는 불리죠. 자, 4월 이제 앞두고 실질적인 마지막 거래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강사님, 김현정님, 리치만님, 그리고 땅콩정님, 보리첨님, 순순장군님, 이키님, 규리님, 제코바님 외에 그 모든 가족 여러분들 인사드리고, 자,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공매도 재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실력이 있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에 차이가 날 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 자, 이제는 무슨 꼼수, 그냥 뭐 호언장담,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막연한 그런 거는 통하지 않을 겁니다. 자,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먼저 해주시는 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좀 전에 끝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크게 하락했다? 아니요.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우 마이너스 0.3%, 나스닥 마이너스 0.5%, S&P 500 마이너스 0.3%로서 우려했던 것보다 뭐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 하락했지만 여기를 구성하는 종목 중에서 엔비디아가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우운송, 이건 뭐 거의 혼조라고 볼 수 있죠. 마이너스 0.05% 하락을 했습니다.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도 중요한데 뭐 많이 하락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0.5% 이내 0.4% 하락을 했고요. 공포지수를 보시면 상당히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1.6% 올라갔으면 이제 조금 이거에 대해서 좀 피로감 이런 것 때문에 좀 하락한 거 치고는 저는 생각보다 상당히 선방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무질서한 관세에 피곤한 투심, 어제 정확히 표현한 것 같아요. 하루는 뭐 면제한다고 했다가 유연성을 상호 관세라고 했다가 또 하루는 전면 관세라고 했다가 이제는 뭐 핀셋 관세부터 무슨 관세에 무슨 이름을 별명을 그렇게 붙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투심이 좀 이제 피곤하죠. 저희가 느끼는 것도 좀 피곤한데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좀 피곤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경제 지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부터 해서 미국 GDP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문제가 없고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 캐나다 총리, 각국 정상들은 자, 미국과 오랜 관계를 좀 끝나나 관세 보복 조치를 강구하겠다. 캐나다도 선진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막 뭐 어떤 미국이나 이런 쪽에 일방적으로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멕시코 같은 경우는 미국과 관세 우대 협상 중에 있고요. 자동차 부품 관세 면제 목표다. 이렇게 된다면 멕시코에 진출한 LG전자라든지 뭐 가전, 그리고 자동차 부품, 그리고 2차전지, value chain 이런 쪽. 근데 2차전지는 멕시코도 멕시코지만 캐나다 이쪽에 더 많이 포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감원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상증자 계획 정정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 시장에 미칠 수 있는 그러한 긍정적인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 하락한 거 대비해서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좀 과하게 하락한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하락한 거 보시면, 자, 다우나스닥 S&P 500 장 마감할 때 내려온 거예요. 원래 이렇게 쭉 말아 올렸었죠. 장 마감할 때 내려온 거니까, 이 정도는 내일은 아니죠. 오늘 저녁부터 미국 시장은 파생 시장이 되게 큰 시장이잖아요. 파생 시장이 큰 시장이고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고요. 파생에서요. 그리고 오늘 밤에 발표되는 PCE, 요거를 앞두고서 경계 심리가 작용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자동차 관세 요거 관련해 가지고 파급력은 적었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매도 재개되면 이제는 파생 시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무슨 뭐 선무당처럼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 분석하고 이거를 종목을 진단하는 게 상당히 그게 실력입니다. 예. 자, 업종별로 보시면 빅테크 중에서 이제 엔비디아, 브로드컴 등등 그동안 좀 상승했었던 종목들이 조금 눌렸어요. AMD부터 해가지고요. 그런데 아직은 자동차에 관련된 거니까 약간 불확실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부 밀린 건 아닙니다. 델 같은 경우는 올랐고요. 그리고 나머지 단에서도 인텔도 올랐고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 어느 정도 어제 좀 반영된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나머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플 뭐 등등등, 테슬라 포함해서 또 이제 반반 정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거의 골고루 됐죠. 소비재 이런 쪽이 강세를 보였고요. 그다음 미 국채 금리 단기금리 2년물짜리는 0.3% 하락 마감을 했고요. 스탠다드인 10년물짜리는 0.6% 상승했습니다. 4.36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단기물이 좀 하락했기 때문에 충격은 제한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하락했어요. 0.2% 하락을 했으니까 달러 인덱스 하락하면 좋은 거예요. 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도 0.17% 하락한 1465원이기 때문에 NDF에서 하락했단 말이에요. 따라서 뭐 너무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국제유가도 큰 폭으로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뭐 관세 분쟁, 무역 분쟁 이런 걸로 그냥 강보합 혼조세 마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WTI 브렌트유 0.1에서 0.2% 살짝 올랐고요. 천연가스는 1% 올랐고요. 금과 은, 금 가격, 은 가격이 좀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눌림목을 받았죠. 2.2% 약보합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아연 살짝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쪽이 관세 요런 것 때문에 또 이제 약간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자, 니켈 2차전지 쪽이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0.12% 올랐고요. 자, 신재생 쪽에서는 원전 쪽이 좀 밀렸어요. 2.5%. 그리고 태양광이 혼조세 마이너스 0.5%, 풍력은 뭐 보합 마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애플 주가는 1% 이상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자, 저의 모닝브리핑의 특징은 요렇게 올라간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종목들을 이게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애플 관련주는 오늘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0.16% 올랐습니다. 데이터 센터 요거에 대한 불안감, 어제 하락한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심리 위축 때문에 하락한 쪽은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우리가 어제 좀 선반영됐어요. 변압기 섹터 뭐 등등등등 좀 선반영된 측면이 있고요. 자, 그리고 구글 주가는 1.8% 하락했는데 검색 점유율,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검색, 네이버, 카카오, 이쪽이 오히려 반사 수혜를 얻을 수 있겠죠. 메타 주가는 1.37% 하락. 메타 관련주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마존 0.11% 올랐으니까 올랐잖아요. 아마존 관련해 가지고는 어떤 뭐 물류라든지 뭐 이런 쪽 나쁘지 않고요. 엔비디아는 2.05% 하락했는데 장 초반에 올랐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지금 미국 시장에서 롱과 숏 포지션을 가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따른 우리나라 영향력은 갈수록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AMD는 뭐 사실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진 못합니다. 예, 그리고 인텔 0.85% 올랐어요. 어제 아비코전자 주주님들은 타점에 걸렸죠. 그것도 최저점이에요. 오늘 익절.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퀄컴 주가 0.27% 뭐 그냥 약보합 정도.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MLCC라든지 삼성전기나 뭐 on-device AI 쪽, 유리기판 쪽, 뭐 그렇게 많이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코닝 주가는 이게 하락한 이유가 기술적으로 이제 상단 맞고 조금 내리는 구간이라서 쉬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하고는 큰 연관성은 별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 김재님께서 예전에 김재님께서 김재김재님이라는 아마 닉네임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엄청난 수익을 거두셨다고 아마 댓글에 적어주셔가지고 예전인가요? 한 몇 년 전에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썸네일에 그거 댓글을 이렇게 아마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예, 있어요. 그래서 아마 맞죠? 김재님. 그래서 김재김재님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이번 한 주 되게 위험했잖아요. 월요일, 그러니까 일요일에 타점 해드린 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오지 않으면 안 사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채팅창에 계좌를 잘 방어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자, 앞으로 진짜 계속 이게 격차가 벌어질 거예요. 자, 넷플릭스 0.63% 올랐죠. 예, 그러면 미디어 콘텐츠 엔터 요런 쪽이고요. 그리고 자, 양자 쪽은 리제티와 아이온큐, 이거 어제 우리 선반영된 측면이 좀 있어요. 예, 좀 하락을 했지만 예, 선반영된 측면도 있고요. 그러니까 기술주라고 한다면 이거는 엔비디아 주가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로켓랩 5% 하락, 인튜이티브 머신스 5% 하락했는데 대부분 엔비디아나 팔란티어 이런 쪽에 영향을 받고요. 그러니까 어제 좀 선반영 과하게 반영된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자, 암호화폐 같은 경우도 코인베이스라든지 이쪽이 한 뭐 1에서 2% 하락했는데 어제 우리나라가 좀 먼저 선반영된 측면이 있죠. 그리고 로블록스 1.4% 하락, 자율주행도 어제 좀 밀렸잖아요. 2.1% 하락했기 때문에 모빌아이 쪽. 그러니까 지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료 AI 쪽 같은 경우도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공매도 재개 앞두고요.
반드시, 그러니까 이게 있죠. 시장에서 유튜브에서 땡땡땡땡 해가지고 화려하게 이 종목 조심. 누구나 아는 거는 누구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메드트로닉은 뭐 건강 회사, 예, 그러니까 피부 미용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휴메딕스 뭐 등등등 어제 걸렸었죠. 예, 익절 가능합니다. 자, 메드트로닉 0.8% 상승, 그리고 로봇 관련주 많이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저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또 다 봤어요. 근데 그렇게 우려할 만한 거는 아직까지는 없고요. 일단 로봇 관련주 약보합 마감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영향이 더 크세요, 지금. 이제 큰일 났다, 어쩌다, 뭐 가만 안 둔다. 그렇게 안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외인과 기관도 세계 최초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서 눈치 봐요. 그리고 3개월, 그리고 최대 1년인데 그렇게 쉽게 못 들어와요. 많이 대차가 되게 많이 급증했다. 그런 거 없어요. 어제 보셨잖아요. 예, 무슨 뭐 보기 어려운 사이트로, 예, 증권사 무슨 뭐 전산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뭐 그래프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잘 보이지도 않는 거 그걸로 한 게 아니고요. 금융투자협회에 있는 사이트를 직접 보셨잖아요, 여러분. 자, ESS, 넥스트라에너지 0.4% 상승, 블룸에너지는 약보합 마감을 했으니까 그냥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변압기 쪽, 예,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 예, 요 영향을 조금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데이터 센터요. 그래서 이튼이 1.6% 하락, 퀀타가 2.1% 하락했는데 어제 너무 낙폭 과대했어요. 우리나라는. LS, LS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 등등등 어제 정말로, 예, 낙폭 과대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라인이다. 그리고 오늘 매수를 좀 자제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망을 하고 매수를 안 한다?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물론 파는 거죠. 올라가면 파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시장에서 누가 할까요? 외인과 기관 자기네들이 싸우겠죠. 프로그램으로 싸우겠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겁니다. 아주 단순한 겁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늘 하고 싶으신 게 있으면 상한가에 매도를 한번 걸어놔 보세요. 전 종목을. 상한가예요. 상한가 매도요. 그러면 오히려 주가 올라갈 거예요.
개인이 가만히 있고 아예 참여 자체를 안 하면 외인이나 기관 둘 중에 한 명이 싸우면서 올렸다 내렸다 하겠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신재생, 태양광, 퍼스트솔라 0.2% 상승, 그리고 엔페이즈 에너지, 요거 엔페이즈 에너지가 같이 있죠. 0.9%, 1% 가까이 올랐습니다. 한화솔루션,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주죠. 살짝 밀렸는데 어제 우리나라 원전주 많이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케일파워하고 오클로를 해드리는 인기가 많아서 해드리는 거지, 원래 원전 관련주를 보실 때는 카메코라든지 이런 쪽으로 더 분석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주인 노보노디스크 2% 하락, 일라일리 0.6% 하락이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바이오 쪽은 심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심약하시면 안 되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산업재인 캐터필러 0.5% 혼조세 약보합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여행 관련주는 어떤 관세 관련해 가지고 조금 뭐 엔터라든지 뭐 그리고 한한령 기대감 여전히 있어요. 미국은 좀 밀렸죠. 우리는 좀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울타뷰티 0.4%, 그러니까 화장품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국콜마 같은 경우는 그거는 한번 1차 오면 매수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산주는 뭐 혼조세입니다. 록히드 마틴 0.6% 하락. 하지만 노스크로원이 이것도 시총 크거든요. 1.3%가 올랐습니다. 라인메탈이죠. 예, 유럽의 최대 방산사 0.6% 약보합 마감인데, 방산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는 한결같이 말씀드리지만 방산이 공매도 노출돼가지고 큰 폭으로 하락한다. 뭐 현대 로템부터 해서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큰 틀에서 현재 이제 좀 약간 주가가 무거워진 측면은 분명히 있어요. 가지고 계신 분들도 그거는 느끼실 거예요. 이제 상승폭이 조금 조금 무거워졌다 이런 게 좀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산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저점에서 보유하셨으면 큰 문제 없고요. 설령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이런 때는 이제 박스권 플레이를 하시는 거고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수익이 잘 날 때가 박스권 매매할 때가 직장인이신 분들이나 혹은 기타 뭐 다른 바쁘신 분들이 수익이 가장 잘 나세요. 박스권이요. 그게 스윙 투자거든요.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자, 중국 탄산리튬 올랐어요. 0.24% 올랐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그래프를 보시면 밑에 마우스 있는 쪽에 마우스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예요. 3월 24일부터 3월 27일까지 3월 24일 날 저점을 형성하고 어제가 3월 27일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자, 미국 앨버말과 SQM이 하락한 이유는 자동차 관세, 이걸로 인한 판매 위축 우려, 이것 때문에 하락을 한 거고, 전고체 배터리도 마찬가지죠. 퀀텀스케이프 1% 하락을 했습니다. 원래 리튬 쪽 가려면 앨버말, SQM, 리튬 아메리카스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퀀텀스케이프는 우리 이제 대한민국에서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관심이 많은 종목이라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 크게 하락했냐 그게 아니라 글로벌 리튬 앤 배터리 테크 ETF는 약보합 마감했다는 거에 큰 방점을 찍을 수 있고요. 많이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자, 순수 전기차, 내연기관차나 아예 만들지 않는 이런 쪽인 리비안 7.6% 급등에 루시드모터스 2.7% 상승, 테슬라 주가도 되게 많이 올랐었어요. 상승폭을 반납한 이유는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다. 그냥 쉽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했고, 내일 옵션 만기일이 있어요. 그 옵션 만기일 어떤 변동성 그거 감안해 가지고 내린 거예요. 하지만 종가 올랐고요. 0.4% 올랐죠. 그리고 외신에서도 수입차 25% 관세 정책에 테슬라가 최대 수혜주가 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테슬라 상승에 거꾸로 가서 보시면 리비안 상승, 루시드모터스 상승. 그러면 2차전지 수혜가 당연히 되겠죠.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미국에 투자한다고 먼저 선빵을 때렸으니까 하락은 제한적이고 오늘 반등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GM과 포드는, GM은 어차피 어제 이거가 반영이 되었잖아요. 애프터 시장에서. 그러니까 우리 개장 전에 이미 하락이 나왔었는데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었습니다. 포드, GM이 더 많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차량용 반도체, 온세미컨덕터, NS반도체, 이렇게 엔비디아 영향으로 조금 밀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SMC 3% 하락했는데 이제 반도체가 관세 되는 거 아니냐. 미국 반도체 관세 뭐 이렇게 하다가 큰일 나요. 중국 어제도 영상에 말씀해 드렸지만 중국이 반도체 심지어는 뭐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네덜란드에서 할 수 있는 정말로 EUV 극자외선 노관 장비, 이것도 중국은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이게 루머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하다가 어쩌면 제가 봤을 때는 뭐 100%는 아니지만 일부 분야는 중국이 따라잡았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뭐 관세로만 하고 그러면 미국도 트럼프가 모든 걸 결정하진 않고요. 참모진들이 있어요. 분명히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그렇게 막 이렇게 뭐 관세로 뭐 삥을 뜯는다든가 그런 거 못해요. 그리고 램리서치 일부 하락했지만 KLA가 좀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렇게 많이 하락 안 했고요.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1% 하락했습니다. 어제 애프터마켓보다 오히려 선방했어요. 애프터마켓이라는 거는 어제 우리 시장 개장할 때 그리고 10시쯤에 마감하잖아요. 그때 수치보다 올랐습니다. 오히려. 자, 그리고 EWI예요. EWI는 선행지표라고 하는데 그거 잘못 아는 것 같아요. 후행성 지표예요. 어제 코스피가 과하게 하락했다는 게 증명이 되죠. 0.56% 하락했습니다. EWI는. 코스피가 1.4% 하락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기관이 파는 거예요, 여러분. 외인은 샀습니다. 기관이 3천억 이상 파는 거고요. 예. 그리고 모습도 거의 유사하죠. 이렇게 처음에 좀 말아 올렸었죠. 여기도 말아 올렸다가 밑에 가는, 그런 모습이고, 제일 중요한 건 코스피 100 야간선물지수인데 0.1%밖에 하락하지 않았어요. 아니 뭐 큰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는다. 저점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요. 오늘은 지수 2607이죠. 지수 관점에서는 저 시초가 예상은 그냥 뭐 시초가 놀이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근데 시초가는 그냥 혼조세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수 관점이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오늘 장 초반에는 배당락, 그러니까 분기 배당하는 쪽 있죠. 거래, 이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자, 3월 31일, 2월 28일. 그러니까 오늘 분기 배당하는 종목은 그거만큼은 분기 배당 뭐 크진 않으니까요. 조금 약세로 출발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고 나서 저점 매수세 2607이니까 2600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2580을 지지선 잡으시고 저점 매수에서 2600 이상으로 아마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전 종목 공매도 재개를 앞둔 마지막 거래일이죠. 굳이 무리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이 걸린 종목 혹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익절만 설정, 그리고 매수는 자제 하지 마세요. 오늘은. 자, 이렇게 너무 뭐 매매 중독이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공매도 재개를 진짜 D-0이네요. 오늘 이제 거래가 끝나고 나면요. 자, 앞으로는 진짜 매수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차분히, 차분히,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왜 매수가 중요하냐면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철저히 계산해서 들어가셔야 되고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그게 꼭, 심지어 외인이나 기관들도 공매도를 치더라도 물량을 빌리던 어떻게 하던 간에 그거 역시도 분할로 합니다. 분할로. 그럼 우리 역시도 당연히 분할로 해야겠죠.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너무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예, 상환 기간도 짧아졌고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금요일날 좀 힐링한다는 느낌으로 시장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